네, 안녕하십니까. 하나증권 리서치센터에서 중국 기업 담당하고 있는 백승입니다. 어, 지금 마지막 이제 오늘 포럼의 마지막 시간인 중국 투자 유망 종목 시간에는 제가 어, 올해 중국 주요 산업별 어, 어, 현황에 대해서 좀 리뷰를 드리고 이천이십사 년 투자 포인트들과 어, 관련된 유망 업종과 기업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 중국 같은 경우는 어, 경기 바닥 확인과 미국 금리 인하가 시작되면서 어, 올해까지의 Sell China 흐름이 좀 종료되고 어, Buy China 흐름으로 전환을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난 몇 년간 중국 경기 침체와 미국과 외교적 대립으로 인해서 중국 기업들은 좀 저성장의 늪에 빠졌었, 빠진 상황이었고요. 어, 현재 좀 돌파구 모색이 적극적인 상황입니다. 앞으로도 어, 정부 투자와 기업의 기술 혁신 가속화가 예상이 되고요. 또 성장률 제고를 위한 어, 새로운 시장 공략도 좀 적극적으로 도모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천이십사 년 중국 주식시장에서 좀 주목하시면 좋을 만한 어, 업종과 기업들을 좀 말씀을 드리면 어, 이천이십사 년에 좀 업황 turnaround가 예상되고 기술 혁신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가 되는 반도체 섹터나 소비전자 섹터 좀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또 에이아이 섹터 관련 기업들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좀 중저 성장기로 접어든 전기차 전자상거래 업종 같은 경우는 어, 해외 시장에 적극적으로 진출하면서 좀 성장력을 어, 제고를 하고 있는 어, 비와이디나 핀도도 같은 기업들도 주목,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내년도 외국인 복귀로 어, 주가 회복이 기대되는 헬스케어나 좀 플랫폼 기업들도 어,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은 이제 저희가 앞서 말씀드린 이천이십사 년 중국 시장 테마와 관련해서 좀 어, 주목하시면 좋을 만한 기업들과 투자 포인트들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 홈페이지에 어, 게시된 자료 통해서 좀 자세한 내용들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먼저 중국 소비시장 관련해서 좀 어, 리뷰를 드리겠습니다. 어, 팬데믹 이후에도 중국 소비시장 어, 수요가 좀 부진한 상황이 지속되면서 중국 소비 관련주 주가는 어, 올해에도 좀 어, 대부분 하락세를 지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그래프에서 이천이십일 년 삼월 고점 이후 주가 수익률을 보시면 엠에스시아이 차이나도 오십 퍼센트 이상 조정을 받았지만 그보다도 더 주가 조정폭이 컸던 어, 부동산 섹터 다음으로 어, 선택 소비재가 가장 많이 조-, 주가 조정을 받았고요. 뭐 아이티 섹터도 조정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중국 소비 관련 업종도 피비알이 어, 과거 오 년 평균 대비해서 대부분 저평가 상태인데요. 어, 특히 온라인 플랫폼이나 음식료, 소비전자 같은 섹터들은 어, 과거 오 년 평균 대비해서 오십 퍼센트 이상 디스카운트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중국 소비주에 대한 디스카운트는 사실상 팬데믹 이후에도 지속된 실적 부진 때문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 여기 그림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에도 어, 여행이나 외식, 미디어 같은 이런 서비스 업종을 제외한 소비주 업종들의 매출 성장률 대부분 십 퍼센트 미만으로 어, 올해에도 어, 작년 대비 개선 속도가 굉장히 실망스러웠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사실상, 어, 소비재 같은 경우는 큰 폭의 실적 개선은 기대하기가 어려운 상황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첫 번째에 있는 소비전자 섹터를 보시면 이 스마트폰이나 피씨 같은, 어, 스-, 소비전자 value chain 기업들은, 어, 글로벌 업황이 좀 turnaround 하면서, 어, 내년도 실적 개선폭이 좀 두드러질 것으로 저희가 전망을 하고 있고요. 관련해서 스마트폰 시장 좀 더 말씀을 드리면, 어, 올해 삼 분기까지 중국 스마트폰 판매량 와이오와이 감소폭이, 감소폭이 축소되면서, 어, 글로벌 스마트폰 업황은 완만한 회복세를 지속을 해왔습니다. 특히 화웨이 같은 경우는, 어, 올해 구월에 메이트 육십 프로를 성공적으로 출시하면서, 어, 구월 중국 판매량이, 어, 육십, 육십육 퍼센트 이상, 어, 고성장을 했고요. 올해 구월 기준으로 약 삼 년 만에 애플의 중국 시장 점유율을 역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화웨이 같은 경우는 그 내년도 판매량 목표치를, 어, 시장 추정치 칠천만 대보다 크게 상회하는 일억 대를 목표한다라고 최근에, 어, 발표를 하면서 중국 스마트폰 value chain에 대한 실적 기대감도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중국의 화, 화웨이 파이브지 폰 판매량이, 어, 호조를 기록하면서 어, 로컬 공급상들의 삼 분기, 올해 삼 분기 실적도 전년 동기 대비 큰 폭으로 개선되기 시작했습니다. 어, 중국의 최대 이미지 센서 기업인 윌반도체와 알에프칩 제조사인 맥샌드의 올해 삼 분기 매출액을 보시면, 어, 굉장히 올해 삼 분기부터 많이 급증하기 시작했고요. 재고자산 레벨도, 어, 올해 삼 분기 기점으로 빠르게 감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특히 윌반도체 같은 경우는 내년도 하이엔드 이미지 센서 시장에서 점유율 확대가 기대, 기대되고 가격 인상도 가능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이 하이엔드 이미지 센서 글로벌 선두 기업인 소니가, 어, 소니의 capa가 아이폰, 어, 파이브, 아, 십오, 십오용 제품 양산에 좀 집중되면서 올해 팔월부터 화웨이의, 어, 이미지 센서 공급을 중단한 것을 저희가 파악을 하고 있고, 따라서 올해 사 분기부터 화, 화웨이향 수주가 증가하면서, 어, 윌반도체의 점유율 상승도 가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도, 어, 화웨이, 어, 내년도 상반기에 출시될 예정인 화웨이 P 시리즈의 메인 공급상이 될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고요. 어, 최근 윌반도체 재고, 자, 재고 자산이 낮은 수준으로 감소했다고 앞서 말씀드렸고, 어, 에스엠아이씨의 이미지 센서 관련된 생산 여력도 제한적인 상황이라서 앞으로 윌반도체가 제품 가격을 인상하고 또 마진율이 계속해서 상승할 수 있는 이런 상황으로 저희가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는 중국 반도체 산업입니다. 어, 지난달 시월에 미국이 일 년 만에 어, 반도체 규제안을 업데이트했고요. 주요 내용들로는 지피유와 디유브이 노광 장비에 대한 규제 사양을 강화를 하고, 어, 중국 지피유, 어, 선두 기업에 대해서 블랙리스트 추가하고 또 우회 수출 통로들을 차단하는 이런 내용도 있었습니다. 근데 앞으로 이번 수출안 업데이트로 중국 에이아이 산업에 미칠 가장 큰 변화는 이 고성능 칩에 대한 중국의 접근성이 굉장히 크게 떨어질 것이라는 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첫 번째 표에서 이천이십이 년 시월 사양과 어, 어, 올해 시월 변경된 통제 사양을 보시면 작년 같은 경우는 기준이 하나였는데 올해는 네 개로 어, 확대되었고 어, 저성능 반도체까지 규제를 확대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 chiplet 구조로 수출할 수 있는 가능성을 제한하기 위해서 칩 사이즈라는 어, 칩 사이즈와 관련된 성능 밀도라는 기준을 또 추가를 했고요. 그래서 앞으로 중국 기업의 고성능 지피유 칩 수입뿐만 아니라 어, 중국 지피유 기업이 그동안 티에스엠씨를 통해 생산해왔던 어, 이런 local 지피유 칩 생산도 어, 사실상 불투명해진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표 보시면 어, 엔비디아를 제외한 나머지 오른쪽 기업들은 중국에서 지피유를 가장 잘 만들고 있는 어, 기업들입니다. 그래서 어, <clears throat> 대부분 이제 칠 나노 공정의 제품들을 양산하고 있고 <clears throat> 기술력에서 가장 앞서고 있는 바이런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네, 죄송합니다. 어, 비알 십 칩, 아, 비알 백 칩 제품이 어, 전체 연산 성능이 엔비디아의 에이백을 넘어서서 작년에 이미 어, 미국의 수출 통제 어, 기준에 어, 포함이 됐고요. 그리고 나머지 화웨이의 하이실리콘이나 어, 캠브리콘 그리고 바이두의 쿨룬신의 칩 같은 경우는 어, 정확한 칩 사이즈를 공개하지 않아서 어, 미국의 그 성능 밀도에 관련된 기준을 판단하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어, <clears throat> 지피유 수출 규제 반사 수에는 자체 이디에이 기술을 바탕으로 에스엠, 에스엠아이씨를 통해 양산 시도해 볼 수 있는 화웨이가 현재로서는 유력하다라는 생각이고요. <clears throat> 어, 앞으로 중국이 시도해 볼 수 있는 돌파구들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먼저 그 전 value chain에서 미국과 동맹국들로부터 좀 자립이 필요한 상황이고요. 특히 설계 단계에서는 이디에이 tool, 그리고 제조 단계에서는 노광 장비에 대한 기술 확보가 어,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어, 첫 번째 그림 보시면 중국의 반도체 공정별 장비 국산화율입니다. 대부분 이천이십일 년 대비 이천이십이 년에 뭐 테스트나 증착, 식각 장비들 국산화율이 굉장히 빠르게 올라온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사실상 <clears throat> 노광 장비는 어, 현재 국산화율이 영 퍼센트에 가까운 상황이라서 기술 확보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어, 중, <clears throat> 최근 언론 보도를 통해서 중국이 어, 현재 오십조 원 이상의 국가 반도체 투자 기금을 조성하고 있다라는 어, 보도가 있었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첨단 공정 제조를 담당할 에스엠아이씨라든지 어, 첨단 패키징 기술 관련된 기업들의 투자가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중국이 진행하고 있는 중국 반도체 산업의 첫 번째 돌파구는 어, 첨단 장비, 장비 축적과 어, 국산화 대체 가속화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중, 미국이 이천이십 년 정도부터 중국에 대해서 반도체 규제를 가하기 시작하면서 이천이십일 년과 이십이 년에도 어, 중국의 반도체 장비 수입액이 사실상 많이 늘어왔지만 어, 최근 첫 번째 그림 보시면 어, 올해 삼 분기부터 시작된 일본과 네덜란드 장비 규제를 앞두고 장비 수입이 크게 증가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특히 올해 칠월과 팔월의 수입액 대부분이 일본과 네덜란드산 장비였어서 대부분 에이에스엠엘의 노광 장비나 일본의 첨단 공정 관련된 어, 전, 전공정 장비들을 어, 축적했을 걸로 저희가 추정을 하고 있고요. 특, 어, 이, 그 첨단 장비 축적과 동시에 국산화 대체도 굉장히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올해 팔월까지 국산 장비 낙찰 비중이 어, 사십칠 퍼센트였고요. 이천이십일 년 이십 퍼센트 그리고 이십이 년 삼십육 퍼센트 대비 굉장히 크게 향상된 상황입니다. 그리고 중국이 현재 진행 중인 두 번째 돌파구는 어, 칩렛 기술입니다. 어, 중국 정부는 칩렛 기술에 특화된 연구개발 인력에 굉장히 많은 돈을 투자하고 있는 상황으로 파악이 되고 최근 몇 년간 어, 첨단 패키징 관련된 스타트업들이 굉장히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어, 특히 통푸 마이크로나 제이셋 같은 중국의 일, 이 위 후공정 기업들도 어, 투자액이 최근 이 년간 칠조 원 이상에 달한 것으로 파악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제이셋이나 통푸 마이크로 같은 상위 어, 후공정 기업에 정부 투자가 대규모로 좀 집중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세 번째 돌파구는 에스엠아이씨를 통한 칠 나노 이하의 제조 능력을 확보하는 어, 것입니다. 그래서 올해 구월에 그 화웨이가 자체 개발한 칠 나노 공정의 파이브지, 파이브지 칩을 어, 탑재한 그 메이트 육십 프로를 출시함으로써 이 중국의 칠 나노 이하 어, 대규모 양산 가능성에 대한 평가가 굉장히 크게 달라졌습니다. 어, 미국의 전략국제문제연구소인 씨에스아이에스에서는 어, 이 디유비 장비를 활용한 에스엠아이씨의 칠 나노 공정 대량 생산 가능성이 굉장히 높게 평가를 했고요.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작년부터는 오 나노 공정까지 시도 중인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현재 그 에스엠아이씨의 전체 capa인 칠십오만 장의 capa 중에서 약 십 퍼센트인 칠만 장이 어, 그 에스엠아이씨의 선단 공정 반도체 제조에 사용되고 있고 그 중에서 삼분의 일이 약 칠, 어, 칠 나노 공정 제조에 좀 사용되고 있는 것으로 저희가 추정을 하고 있고요. 어, 이천이십사 년 중국 반도체 업종 같은 경우는 업황이 회복되고 또 중국 반도체 기술 업그레이드 가속화로 좀 주가 상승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그림에 보시면 어, 성장률 안정화기에 접어든 장비 업종을 제외, 장비 섹터를 제외하고 파운드리나 후공정, 설계 영역 모두 어, 올해 대비 내년 성, 매출 성장률이 크게 반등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요. 어, 또 미국 규제 리스크나 첨단 영역에서의 기술력 그리고 정부 투자 강도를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봤을 때 어, 중국의 반도체 장비나 후공정 영역 그리고 파운드리 기업 중에서는 에스엠아이씨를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또 그 장비 기업 중에서는 어, 다양한 장비 포트폴리오로 국산화 대체 속도를 높이고 있는 북방화창, 그리고 어, 후공정 기업 중에서는 어, 칩렛 구조 기술을 담당할 제이섹과 통푸 마이크로를 선호합니다. 그리고 어, 오른쪽 그림 보시면 중국 A주 반도체 어, 주가가 이천이십일 년 칠월 고점 이후로 거의 사십 퍼센트 이상 어, 조정을 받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업종 바닥권 트레이딩 기회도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어, 세 번째 부분은 중국 전기차 시장입니다. 어, 내년도 중국 전기차 시장의 키워드는 수출과 자율주행으로 보고 있는데요. 어, 중국 전기차 시장이 중저성장기로 접어든 이후에 비야디 같은 선두기업을 어, 앞세워서 적극적으로 수출 시장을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중국은 올해 처음으로 일본을 넘어서서 글로벌 완성차 수출 일 위국으로 도약을 했고요. 내년도에도 수출을 통해서 성장 동력을 확보하는 것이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그 외에도 중국 전기차에 대한 현재 투자자들의 토, 초점은 어, 과거 전기차 기술에서 현재 자율주행 기술로 어, 넘어가고 있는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그림 보시면 어, 올해 연초 이후 스마트 주행과 관련된 기업들의 주가가 어, 씨에스아이 삼백 지수를 크게 아웃퍼폼하는 흐름을 계속해서 유지를 했고, 반면에 전기차 기술로 대표될 수 있는 전기차 배터리 관련주들의 주가는 어, 지수 대비 언더퍼폼하는 흐름을 지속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먼저 비야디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 어, 비야디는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부터 좀 수출을 많이 늘려오는, 늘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삼십여 개 국가에 진출했고, 그리고 어, 태국과 브라질에 각 십오만 대 규모의 공장 건설하고 있고, 내년도에는 좀 가동을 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 유럽 공장 계획도 올해 연말까지 좀 발표를 할 것으로 저희가 예상을 하고 있고요. 어, 비야디의 전기차 수출량은 올해 기준으로 작년 대비 네 배 성장했는데 내년에는, 어, 내년에도 두 배 이상 좀 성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야디 전기차, 어, 중국 사업, 중국 전기차 사업 부분보다 어, 이 수출 성장률이 계속해서 좀, 어, 높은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요. 그리고 비야디 같은 경우는 어, 올해 고가 브랜드들을 많이 출시해서 이 고가 브랜드 판매 비중이 늘어나고 또 수출 비중도 늘어나면서 계속해서 좀 전기차 부분의 이익 개선도 가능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그리고 어, 비야디는 작년과 올해 이익 성장을 굉장히 크게 해왔기 때문에 현재 주가는 이십사 년 어, 피이알 기준으로 십칠 배에서 거래되고 있어서 과거 대비 valuation 부담도 많이 낮아진 상황으로 저희가 보고 있고요. 어, 두 번째 전기차 기업은 샤오펑입니다. 어, 샤오펑은 중국 자율주행 선두그룹에 속해 있고요. 자율주행 기술력이 어, 중국의 다른 경쟁사보다 일 년 정도 앞서 있는 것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어, 샤오펑은 이천이십사 년 연내 이백 개 중국 주요 도시로 이 첨단 자율주행 어, 기능을 확대해서 자율주행 레벨 사 수준에 도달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고요. 내년도에는 완전 자율주행 어, 기술을 확보하는 것을 목표로 어, 현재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어, 샤오펑은 올해 지식스와 지나인 판매량을 통해서 이 기술 경쟁력이나 이 브랜드 경쟁력을 입증하기 시작했고, 어, 이제 올해 십일월에 곧 신차 엑스나인을 출시를 해서 내년도 판매량은 거의 올해 대비 칠십 퍼센트 가까이 증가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어, 내년도부터는 폭스바겐과의 기술 라이선스 수익도 인식되기 때문에 매출액 같은 경우는 전년비 칠십 퍼센트 이상 증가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요. 현재 주가는 이십사 년 기준 매출액 대비 기업 가치가 두 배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는데 글로벌 선두 기업인 테슬라보다 어, 아직 약 삼분의 일 수준이기 때문에 중국 자율주행 선두 기업으로서의 추가, 어, 주가 상승 모멘텀이 내년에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기업 부분에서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어, 제가 오늘 목 상태가 좋지 않아서 좀 자세한 내용 더 설명드리지 못했는데, 어, 저희 홈페이지에 게시된 자료 참고하시면 더 많은 내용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